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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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햇살만 비춰 알아도 손 털고 내려와.
미스터트롯2 팀미션이 공개되었다. 로커로 파격 변신한 현역부의 모습과 섹시미를 뽐내는 대학부까지 공개됐는데 특히나 이날 안성훈은 팀원들과 남진의 너말이야를 열창했다. 현재 현역부 A에서 노지훈, 송민준, 손비나, 안성훈이 팀을 꾸린 것으로 보였다. 팀명이 현역부 A-1이기 때문에 A-2 또한 존재할 것으로 보이는데 박서진, 이도진, 최우진 이 팀을 이룰 것으로 보인다. 이날 안성훈 팀은 가죽 바지에 붉은 가죽 재킷을 입고 파격적인 패션에 로커스러운 안무를 취하기도 했는데 공개된 무대의 기대가 높아진다. 현역부 A-1은 팀미션 첫 주자로 록트로트를 선택했다고도 하는데 밴드 출신 멤버가 있어 유리하다고 한다. 이어 대학부 또한 역대급 무대를 선보였다고 하는데 섹시함에 풋풋함까지 더해 마스터들의 환호를 받았다고 한다. 특히나 무대를 본 김희재는 이보다 더 좋은 무대가 있을 수 있을까 라며 극찬을 쏟아냈다고 하는데 진해성에게 하트를 주지 않은 마스터 이홍기 또한 극락을 봤다며 극찬했다고 한다. 이처럼 대학부의 역대급 무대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과연 현역부 대학부 무대를 본 마스터들의 심사평이 어떠할지 궁금증이 더해진다. 한편 박서진이 함께할 현역부 A-2 팀의 무대는 예고에서 비추지 않았는데 이는 스포를 방지하기 위해서인 듯 보인다. 박서진과 최우진의 조화도 궁금증을 더하는 상황이다. 박서진, 이도진, 최우진은 현역부의 두 번째 팀 A-2로 팀을 꾸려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 이날 미스터트롯2에는 마스터 예심이 종료되고 1차전 장르별 팀 미션을 치르게 되는데 원선 트롯 전쟁의 시작을 알렸다. 한편 진해성에게 하트를 누르지 않은 마스터 이홍기는 이날 출연자들에게 극찬을 남겼다고 하는데 과연 이날 진해성의 무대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귀추가 주목된다.